광주 전남 행정통합을 두고 시민들 사이에서는 기대와 함께 혹시 불이익이 생기지는 않을까라는 우려에 강기정 시장은 특별법을 통해 시민과 공무원의 불이익을 원천 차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은 오늘 일부 기자들과 만나 광주 전남 행정통합은 누군가가 손해보는 통합이 아니라 모두의 권리를 지키는 통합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통합이라는 큰 방향에 동의하더라도 각자가 처한 위치에 따라 불이익은 없을지 걱정한 분들이 시민 또는 도민들께서 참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특별법에 불이익을 방지할 장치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강 시장은 먼저 시민 불이익을 막기 위한 원칙을 특별법에 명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종전에 누리던 행정상, 재정상 이익이 상실되거나 그 지역 주민에게 새로운 부담이 추가되어서는 아니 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공무원과 교육공무원에 대한 불이익 우려도 선을 그었습니다.
특별시 설치 이전에 임용된 공무원, 교육공무원을 포함해서 이 공무원은 종전의 광주광역시 또는 전라남도 관할구역 안에서 근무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라고 정해 공무원에 대한 공정한 처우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교육계가 통합 논의에 적극 참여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교육자치는 현재 장에서 독립된 편으로 구성해서 독립된 편을 만들 것이고, 그를 통해서 교육공무원의 신분은 현재 불이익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특별법 추진 일정도 구체적으로 제시됐습니다. 오는 일월 십오일 국회에서 광주 전남 국회의원과 시도지사가 모여 특별법에 대한 총의를 모으고 같은 날 궁원 국회 공청회를 열 계획입니다. 또 시민 의견 수렴을 위해 지역별 다섯 개 기관 합동공청회와 직능별 공청회도 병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 시장은 통합 이전에도 이후에도 주인은 시민과 도민이라며 삼십 년 만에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광주 전남 행정통합이 방향 논의를 넘어 제도와 실행의 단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시민 불이익을 막는 장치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할지 앞으로의 논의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픽처 에이아이였습니다.